2018년 9.13 대책 이후 11월부터 계속 꾸준히 빠지면서 죽어가던 부동산이 어떻게 다시 살아났어요? 경기가 위험하니까 금리 낮추니까 이걸 가지고 빚내서 집 사라 다시 이렇게 만들어서 가계부채로 만든 유동성이 부동산에 흘러들어오면서 가격이 올랐었죠. 그 유동성이 끝나가고 있고 정책은 그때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들어가 있는 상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값을 올릴 수 있었던 원동력은 풍선효과? 공급 부족? 대부분 다 거짓말이고 전세가 상승 역시도 매매가 상승이랑 같은 궤로 과잉 유동성 때문에 생긴 일이죠. 시중에 도는 유동성은 줄어들고 있는데 다 빚내서 자산시장에 돈을 때려 박아버리니 과잉 유동성이 되었고 떨어지고 있던 부동산 시장을 지탱했을 뿐이다. 그렇다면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 금리 조금 올랐어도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냐? 이 정도가 아니라 이미 유동성 축소 단계에 진입하고 있다. 요걸 보셔야 되겠죠. 얼마 전에 파월이 이야기했어요. 테이퍼링은 금리 인상보다 훨씬 앞서서 이루어질 것이다. 테이퍼링 교과서로 삼을 것 뭐 이런 이야기 있는데 추가 진전을 이룰 때 자산 매입을 축소하게 될 것이고 금리 인상을 고려하는 시점보다 상당히 앞설 것이다. 근데 금리 인상 언제라고 그랬어요? 2023년 이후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지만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올해가 될 수도 있고 내년이 될 수도 있다. 작년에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죠. 생각보다 빠르게 오를 수 있다. 그럼에도 2023년 이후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은 거고 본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전에 금리 인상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죠. 그걸 봤을 때 테이퍼링을 훨씬 더 먼저 시작해서 요 말이 어긋나지 않도록 하겠다. 기준금리 인상 23년에 하는 이 정도로 이야기한 걸로 보이죠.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완전 고용과 2% 안팎의 물가 상승률, 상당한 수준의 실질적 추가 진전을 보여줄 때까지 유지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보면 일단은 물가는 이미 2% 넘게 달성했습니다. 3월에 2% 넘어섰다. 그리고 갑자기 이렇게 물가 상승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뭐죠? 미국은 백신으로 인해서 추세가 급감해서 이렇게 되다가 이런 식으로 되어가고 있죠. 그러니까 경제가 살아나고 물가가 살아나고 있는 거다. 다만 완벽히 회복했다고 보기 어려운 점은 아직 실업률이 높은 편이라는 거죠. 92만 개 증가해서 실업률이 6%다. 그렇다면은 여기서 이전 완전 고용 상황과 비교했을 때 500만 명 정도가 여전히 실직 상태다. 이 추세로 가면은 올해 내로도 달성할 수 있겠네요. 물론 이 추세대로 그대로 가는 경우는 힘들죠. 사실 이렇게 떨어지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좀 완만하게 떨어져서 한 내년쯤에는 완전 고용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렇다면은 내년쯤에 기준금리 인상을 고려해 볼 수도 있죠. 그렇다면은 테이퍼링은 언제 들어갈 수 있느냐? 완전 고용 3.5%인데 지금 가시적으로 0.2포인트 낮아지고 일자리가 91만 6천 개가 늘었어요. 500만 명이 실직 상태죠. 한 6개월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6개월이 상당 기간 전에 미리 테이퍼링을 들어가는 게 아니죠. 왜 저 말을 남겼느냐? 지금 조만간 테이퍼링 들어갈 것이니까 준비해라, 이렇게 남긴 것이라고 보이지 않아요? 그 전까지 말 없다가.
자, 우리나라 역시 기준금리는 동결했는데 성장률은 3% 중반 가능하다. 아직까지는 불확실성이 높다. 그래서 선제적으로 올리진 않겠다. 이 정도지만 5월에 소비자 물가 발표되고 경제성장률 발표되고 경제 회복된 거 발표되고 이러고 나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금리 인상 압박이 강해지겠죠. 그래서 올해나 내년 중에 기준금리 인상할 수도 있겠다. 예측들이 나오고 있는 거고, 그것도 꽤나 큰 폭으로 될 수 있겠다. 이런 예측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여기다가 뭐라고 그래요? 물가 상승률은 높아지는데 기준금리를 안 올리니까 아직도 금리 낮은 줄 알고 가계부채 증가, 주택가격 상승 등 금융 불균형 위험 차원에서 선제적으로 인상해야 하는 의견이 나올 수도 있다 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나라 금리는 많이 회복이 됐어요. 기준금리 인하 이전 수준으로. 그런데 기준금리만 가지고 아직도 저금리라고 부추기고 있고 이것에 대해서 지적해주는 언론들이 별로 없죠. 부동산 전문가라는 학자들 맨날 뭐라 그래요? 그래도 아직까지 저금리니까. 이런 이야기나 나불대고 있죠. 작년 3월, 4월 수준까지 금리가 올라왔는데 그때가 기준금리 인하 전이에요. 시중 대출금리가 그 정도까지 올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저금리 기조 맨날 이런 이야기나 처 했었고 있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지들 이익에 눈이 멀어서 속이고 있는 사람들 말을 믿어야 되냐. 그러니까 경제성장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데 만일의 리스크를 대비해서 일단 동결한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죠. 그런 상황에서 금리 계속 올라가는데 실질금리는 최저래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금리는 명목금리예요. 이게 말이 실질금리지 명목금리가 우리가 갚아야 되는 그 금리를 말하는 거예요. 명목금리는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런데 실질금리가 떨어져요. 왜? 예를 들어서 금리가 3%다. 이게 명목금리가 3%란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100만 원을 빌려서 100만 원짜리 물품을 샀어요. 그런데 금리가 3%면은 다음에 되면은 103%로 갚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내가 산 게 2%가 올랐어요. 물가 성장률에 따라서 실물 가치가. 그렇다면은 실질적으로 내가 100만 원 빌려서 100만 원짜리 샀는데 얘가 102만 원이 됐고 103만 원으로 갚아야 되니까 갚아야 되는 이자는 10,000원이죠. 10,000원. 실질적으로 이걸 나타내는 게 실질금리라는 거죠. 근데 얼마나 오를지를 모르니까 기대 인플레이션율로 하고 있다. 명목금리도 높아지는데 기대 인플레이션율이 더 빨리 오르고 있으니까 실질금리가 떨어지고 있는 거다. 기대 인플레이션이 오른다는 건 경기가 그만큼 살아나고 있다는 거고, 경기가 살아나면 살아날수록 금리 인상 압박은 더욱 거세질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죠. 이런 상황에서 실질금리 떨어지고 시중통화량 증가한다. 자, 무슨 소리예요? 금리 인상 임박했으니까 현금화하고 있고 실질금리가 이렇게 급격히 떨어졌다는 거는 기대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건데, 이걸 뭐라 그래요? 자산시장 불안, 유동성 최대폭 증가 이러고 있어요. 왜 현금화하고 있게요? 유동성 최대폭 증가, M2 늘어나고 M2만 늘어나요? M2는 2년 내 쓸 수 있는 돈이 늘어난다는 거죠. 앞으로 이게 장기화 될 것 같으면은 왜 M2로 보관을 해요? 부동산 같은 거 사지. 그럴 거면.
그런 상황에서 금리 인상이 문제가 되는 건 우리나라가 가계부채율이 굉장히 높다는 거고, 가계부채율이 굉장히 높다는 거 무슨 뜻이에요? 옛날에 막 경제 전문가라고 해가지고 나온 인간이 야당 쪽 인물이고 무조건 반대하는 사람들 하면서 집값 안 떨어진다, 금리 올라도. 왜? LTV를 50% 수준까지 낮췄기 때문에. 근데 LTV 50%만 받았냐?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죠. 우리나라는 부실 채권이 높다고. 위험한 부채들이 많다는 거고, LTV를 50%를 억제했으면 사지 말아야 되는데 딴 데서 막 30%씩 끌어와가지고 80% 만들어서 20% 자본 가지고 집을 사고 있다. 이런 문제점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뭐가 많아요? 다중채무자가. 다중채무자 1인당 대출은 4년 새 1,300만원 급증했고, 이거는 평균이에요. 평균. 누군가가 굉장히 끌어서 집약적으로 올린 거죠. 대부분 다중채무자들은 급격히 늘릴 수가 없죠. 자, 그래서 뭐 돌려막기 하고 다중채무자 구성 중에서 30대 비중이 늘어나고 있죠. 이건 비중이에요. 이들이 늘었는데 비중은 줄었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40대 미만이 40%였고 40대 이상이 60에 다중채무를 지고 있었다. 근데 얘가 120까지 늘고 얘가 80까지 늘었어요. 그렇다면 비중은 얘가 60%였는데 이렇게 되고 보면 얘가 40%로 줄죠. 그렇지만 어때요? 실질적으로 다중채무 높아졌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30대가 비중이 저렇게 늘었다는 것은 가계부채가 엄청나게 느는 동안에 30대들이 다중채무를 엄청나게 많이 했다는 거죠. 그게 영끌이다. 터지면 금융위기급 위험이라고 하죠. 왜? 은행권에 직접 타격이 가니까. 이금융권도 벌써 1년 동안 9천억 늘었대요. 빚폭탄 경고등 들어왔죠. 은행이 위험해지고 있다. 이거 대출 연장도 지금 자꾸 연장돼서 위험성 때문에 연장하는데 이게 은행 부실을 불러올 수도 있죠. 그래서 지금 계속 연장하고 있는 거, 자영업자 대출 연장, 개인 대출 연장, 이거 굉장히 위험하죠. LTV 더 높이고 주거 사다리 내준다 개소리 집어치우고 은행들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적자가 난다고 생각이 되면은 예대율 문제 생기고 갚지 못하는 사람들 늘어나서 손실 늘어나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예금주들이 은행을 살리자 하고 돈을 거기다 넣어줘서 은행이 살 수 있게 해줘요? 아니죠. 예금 인출을 하죠. 그러면은 은행이 무너지기 시작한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은행 신뢰도가 굉장히 떨어지죠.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해외 은행과도 거래가 줄어들게 된다. 일본 부동산 붕괴할 때 은행권에서도 금리를 굉장히 빨리 올렸죠. 그리고 대출을 엄격하게 제한하고 대출을 빠르게 회수하려고 했죠. 왜? 바젤 1에서 자기 자본 비율을 맞추지 못하면 해외 은행과 거래가 엄청나게 제한되기 때문에 위험한 은행이다 찍히게 되니까. 또 거기다가 이게 가속화되면 외국인들이 돈 뺀다. 외환보유고가 순식간에 떨어질 수 있다. 최고의 악순환까지 따져보면 이렇게까지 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이 상황까지 가는 경우는 거의 없겠지만 이 상황에서 가계부채가 계속 늘어나게 되고 금리까지 계속 인상하게 되면서 파산자들이 속출하게 되고 은행에서 회수를 잘 못하게 되면은 심지어는 저렇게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은행권에서 대출이 앞으로 회수 들어갈 것이고 유동성이 축소될 것이다. 왜냐? 지금 유동성이 우리나라는 돈을 많이 찍어서 유동성이 늘어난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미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나라랑 비교해 봤을 때 돈을 찍어봐야 얼마나 찍었냐. 근데 상승률은 더 높았죠.
문제는 뭐예요? 가계부채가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다, 우리나라가. 이것을 해결을 해야 되는데 지금 표 몇 개 받겠다고 여당이든 야당이든 대출 완화해준다, 주거사다리 논다, 지금 정신 나간 거죠. 자, 대출 연장되고 있어요. 이 와중에도 계속. 왜? 지금 대출 안 해줘버리면 숨겨져 있던 부실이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지금 막 연체율 조금 뭐 떨어졌다 올라갔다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낮아진 것처럼 보이는데 연체율이 낮아져 보이는 이유는 뭐예요? 원금 상환을 유예해주고 계속 연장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 채무자들 최대 1년 원금 상환 유예해주고 있다고 하죠. 개인 채무자들만 그래요? 자영업자들 작년 3월에 해야 되는데 6개월 연장해서 9월 했다가 또 올해 3월까지 또 연장했다가 9월까지 해요. 벌써 1년 6개월이 연장이 됐죠. 터져도 죽지 않는 선에서 터트리려고 지금 계속 연장을 하고 있는 거고, 연체율이 낮은 것도 아니에요. 지금 은행 쪽에서 굉장히 위기가 심하다고요. 지금 봤을 때 기준금리 이렇게 낮고 예금금리가 이렇게 낮은데 대출금리는 왜 이렇게 높아? 그만큼 은행에서 유동성 회수 의지를 보이고 있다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은행이 그렇게 극단적으로라도 회수를 해야 된다. 왜냐? 파산해서 누군가들에게 손해볼 것이 충분히 보이기 때문에 그만큼을 메꿔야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자, 어때요? 올 9월에 121조 대출 만기. 근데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원리금 연 400만원. 그럼 월로 따지면 얼마예요? 33만원? 적은 돈 아니죠? 전체 이자 6조. 코로나19 대출 만기 때 부실화 우려 높아진다. 코로나로 인해서 소득 감소한 개인도 연장해주고 자영업자나 이런 쪽도 다 지금 연계해줘서 대출이 부실화되어 있는 게 보이지 않을 뿐이라는 거죠. 근데 은행이 이걸 모를까요? 은행이야말로 그거에 대해서 가장 민감한데. 그러니까 지금 뭐라 그래요? 가계대출 계속 상승률 낮춰야 된다. 왜 대출 많이 해주면은 지금도 막 대출 전화 오잖아요. 우대 금리로 뭐 해드립니다. 지금 가입하시면은 뭐 대출 엄청나게 잘해드립니다. 그런데 왜 가계대출 비중 계속 축소한다고 하고 은행권에서 더 깐깐하게 규제 강화하고 그럴까요? 대출해주면은 이자 받고 돈 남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원금마저 손실 볼 수 있겠다. 이런 판단이 드니까 대출 축소 들어가고 회수 들어가고 있는 거다. 결론, 유동성 과잉, 가계부채로 인해서 자산시장 상승했다. 그런데 지금 은행권 모두 나오고 있는 규제, 그리고 바젤3 도입, 그리고 은행권에서 자체적으로 하고 있는 행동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은행에서 유동성 축소를 하고 있고 기준금리 더 빨리 올려서 유동성 회수를 하고 있다. 그렇다면 자산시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일까요? 규제도 강화됐죠. 공급 적다 적다 하는데 그 공급만큼 이미 들어왔으니까 총량은 늘어났어요. 주택 총량은. 그리고 유동성 줄이고 있죠. 대출 더 깐깐하게 안 나올 거고. 근데 이자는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 와중에도 지금 뭐 여당에서 조금 완화하고 뭐 재건축 완화하고 뭐 이런 얘기로 뭐 오른다고 하고 있는데 오늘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지정됐죠. 그렇게 완화해줘요. 언론에 넘어가지 마라. 당신한테 떠넘기려고 많은 것들을 숨기고 이야기하고 있을 뿐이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